예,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안산에서 카페 누빌을 운영하는 장택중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네. <laughs> 예, 뭐 어떻게 지금 카페 와플을 접목을 하게 되셨나요?
이 어렸을 때 저는 이거 와플 되게 많이 먹었는데 요즘에는 사실 예전처럼 이렇게 거리에서 와플 파는 분들이 많이 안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먹고 싶기도 하고 제 나이 때에 여타 다른 사람들도 이 와플을 그리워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래서 이거를 판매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.
아, 예. 그 오픈 멤버에서 이렇게 와플 세트가 이렇게 찾아왔는데 소감이 어떠신지, 뭐 좋은 점이 있으세요?
네네네. 가장 좋은 게 간편한 사용 방법. 그다음에 뭐 재료들이 이제 뭐 굳이 뭘 막 할 필요 없이 상온에서 보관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크게 장점인 것 같고요. 어쨌든 가장 편한 사용 방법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. 뭐 복잡하지 않고, 네, 그게 제 장점인 것 같습니다.
그러면 감사하고요. 저랑 같이 이제 화이팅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<laughs> 알겠습니다.
예. 하나, 둘, 셋.
오픈 멤버 화이팅!
오픈 멤버 화이팅!
카페 누빌 화이팅!
카페 누빌 화이팅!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 재밌죠? <laughs> Good. Good. 아, 끝나고 딱 나오신대. 너무 고급스러워. 아, 이거 한번 이렇게 돌려야겠어요. 이렇게 촥. 이게 몇 평이에요? 엄청 큰 것 같은데.
100평이요?
100평이요?
저희 다 창고까지.
창고까지 해서? 그렇네. 진짜 크네. 와, 진짜 예쁘다. 조명도 예쁘고.